안녕하세요. 와이엘에듀의 윤동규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윤입니다.
자, 오늘 지난번에 요청하셨던 학생이 또 요청하셨었죠?
네, 네,
예, 시마네 대학은 어떤 대학입니까?
음, 네, 맞습니다.
그런 요청이 좀 있었어요. 어떤 대학입니까?
네, 그래서 시마네 대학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야마가타대가 5 야마에 들어있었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 5 야마보다 살짝 한 단계 밑, 바로 어디에 소속되어 있냐?
네.
스타즈에 들어있습니다.
아, STARS.
네, 기억나시죠?
STARS.
자, 요에 대해서 뭐 지난번에 한번 해준 적이 있었는데요.
네네. 네네.
S는 사가, T는 돗토리였었죠.
사가, 돗토리, 네.
그 다음에 A는 아키타였었고요.
아키타, 류큐였었죠.
그 다음에 R이 류큐. 그 다음에 마지막 S가 네, 그렇습니다.
시마네.
자, 그래서 일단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야마가타대가 이 공학부가 최고였지 않습니까?
네네.
자, 초명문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
그렇죠. 네네. 네.
자, 오늘 시마네 대학은 또 어떤 대학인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종합정리를 한번 해보죠.
네네.
자, 일단 시마네 대학은요, 남녀 비율이 6대4.
네. 6대4.
네.
남학생이 많겠죠?
많습니다.
네.
네, 남학생이 많아요. 이 지방 국공립 쪽이 남학생들이 좀 비중이 좀 높아요.
네네.
네. 자, 그래서 이 대학생만, 학부생만 따졌을 때 5,000명 정도가 소속돼 있어요.
그렇게 크진 않네요.
크진 않아요. 그냥 아주 작은 것도 아닙니다만.
네. 네.
네, 그냥, 잔잔하죠?
근데 국립대다 보니까 더 큰 인원을 생각했는데, 예, 5천 명이면 그렇게 많은 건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네네네. 네, 안 그래요. 그러니까 이 스타즈의 특징이 뭐냐면,
네.
지방 중심이에요, 한마디로. 그 지방에서 상당히 유명되고요.
네네.
지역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데, 규모들이 좀 작아요. 그래서 전국구는 못 된다는 점이 좀 이제 그런 점이 있죠.
아. 네네네. 네네.
네, 그래서, 요게 또 5,000명 정도라 그래서 근데 주변에 또 대학이 별로 없어요, 근데. 시마네 대학 근처에 대학들이 별로 없습니다. 하다 보니까 시마네 대학교 학생들이 알바를 하잖아요.
네. 네.
다 시마네 대예요. <laughs> 다른 데 같으면요, 여러 대학들이 막 몰려오잖아요.
네네. 예.
대학들이 같은 대학교 학생들이 보기 힘들거든요. <laughs> 근데 여기는 그냥 다 시마네.
그렇겠죠. 예. 아하.
그러다 보니까 이 시마네 대 학생들끼리는 상당히 친해요.
그럴 수밖에 없겠네요.
예, 예, 학부를 막 넘나듭니다.
어차피 만나야 되는 사람들. <laughs> 네네.
다들 그냥 완전 동네 친구가 돼버리는 거죠.
네네.
이 점이 되게 또 단점보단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.
네, 네.
똘똘 뭉칠 수 있잖아요.
네, 어쨌든 지역 중심으로 끌어줄 수도 있는 상황이 돼버리다 보니까, 네,
네네네. 그냥 시마네 대학 들어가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식구다.
아, 심하네.
아, 가족이다. <laughs> 아, 시마네. 이렇게 보시면, 네네네.
식구네. <laughs>
그래서, 이거는 사실은요, 일본에서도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에요.
네, 네, 음, 네네,
예, 무지 친하다는 거. 예, 대학생끼리. 네, 그 점이 뭐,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니까요, 진짜요. 네.
음,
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또, 여기에 또 친해질 수밖에 없는 게요.
네,
캠퍼스가 두 개가 있어요.
음,
근데 의학부만 하나만 동떨어져 있고요.
아,
예, 전부 다 나머지는 마츠의 캠퍼스라는 곳에 모여 있어요.
네, 마츠에, 음,
마츠의 캠퍼스 하나에 딱 몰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.
네, 아,
의학부 하나만 동떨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뭐 친할 수밖에 없죠.
네,
예, 예. 다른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뭐 캠퍼스가 뭐 10개도 되고 막 그러잖아요.
그렇죠.
뭐 전국에 있는 학교들도 있고요.
네네,
그래서 잘 모르는데, 시마네생들끼리는 정말 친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.
음, 네네,
네, 그리고 자, 여기 그 간단하게 학부를 좀 말씀드리면요.
네,
문과로서는 일단 법문학부. 예, 법문학부라는 게 뭐 정경, 뭐 사회문화 이런 것들 통틀어서 이제 그 법문학부라 그래요.
법문학부, 네, 네네,
자, 그 다음에 교육학부, 그 다음에 인간과학부.
교육학부, 인간과학부, 음,
까지가 여기까지가 문과 계통이고요. 그 다음 이제 이과인데 의학부가 있습니다.
네,
일단 아까 말씀드렸지만 캠퍼스가 그 따로 떨어져 있다 그랬죠.
네, 네네,
그 다음에 종합이공학부. 예, 대부분의 그 이과생들은 종합이공학부 쪽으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종합이공학부, 네네,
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또 생물 쪽에 생물자원과학부가 하나 있어요.
네네, 어,
물론 이 학부는 여기까지가 끝인데요.
네,
이 안에 여러 가지 학과가 있으니까 뭐 일단 뭐 다 여기도 그 문과 이과가 종합적으로 잘 돼 있는 학교 중에 하나예요.
음, 네네.
예, 하나입니다. 특히 여기도 이과가 센 걸로다가 상당히 유명해요.
아, 또 그래요.
네, 이과 센 걸로 유명한데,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이, 지난번에 그 요청이 있으셨던 학생이 야마가타대 또는 뭐 시마네대를 생각하고 있다 그랬잖아요.
네, 음, 네, 네, 음, 네,
그러면 뭐 일단 뭐 만약에 이과 학생이에요.
음,
공학부를 지원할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면 두 개 다 붙었다. 그럼 어디로 가야 될까요?
야마가타 가야죠.
정답이에요.
어, 이거 뭐 어쩔 수 없잖아요.
네, 시마네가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.
<laughs> 네, 네, 음,
네, 시마네도 좋은 대학이에요. 네, 지방에서 상당히 그 알려진 대학인데, 근데 이 공학부로 간다 그랬을 때는 역시 야마가타는 따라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음, 네,
네, 이게 결론일 것 같습니다.
네.
네네. 자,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
좋습니다. 네네.
어떻게 이 리퀘스트 주셨던 분이 어떻게 좀 해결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.
음.
네네.
네네. 좋습니다. 오늘 좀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.
네.
시마네대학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다 전체적으로 다 좋은 학교지만, 예, 그렇지만 일단은 스타즈에 속해 있다.
네. 그렇습니다.
네, 그 다음에 스타즈 자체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5 야마보다는 약간 수준이 낮다.
음. 그렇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두 학교 중에 선택을 하셔야 된다면 야마가타 쪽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이롭지 않을까라고 결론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
네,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